평창올림픽이 개막되는 금요일은 한파 걱정을 안 하셔도 되겠습니다. 전날 오후부터 기온이 점차 오르고 있는데요. 다만 일교차는 커집니다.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2월 9일 바다정보입니다. 금요일은 음력 12월 24일 소조기로 평소보다 조차가 작고요. 조류의 세기는 느려집니다. 이어서 조석정보 알아봅니다. 남해안 마산의 일일 해수면이 가장 높아지는 시각은 03시 43분이고요. 제주는 약 3시간 후인 06시 58분경 고조가 나타납니다. 서해안 인천의 경우 11시 25분에 물이 가장 높게 차오릅니다. 다음은 09시 기준 파고와 수온 정보입니다. 서해안 경기 북부 앞바다와 동해안 먼바다에서 1m 이상의 다소 높은 물결이 예상되고요. 서해안은 금요일부터 토요일까지 올겨울 들어 가장 낮은 수온이 우려됩니다. 국립수산과학원에서 저수온 경보를 내린 상태니까요. 양식업장에서는 저수온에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조류 정보입니다. 신안군 면도수도는 05시 46분에 1노트로 최강창조류가 흐르고요. 이때 조류는 시계 방향으로 회전합니다. 병풍도 북방도 오전에 가장 빠른 흐름을 보입니다. 06시 17분경 0.9노트로 물살이 가장 빨라지고요. 유향은 북북서 방향입니다. 금요일도 안전한 해상활동하시길 바랍니다. 이상 내일의 바다정보였습니다.